안녕하세요, 매직청소TV 매직입니다. 오늘은 이 유리창 단열재로 많이 붙여놓으시는 뽁뽁이 제거를 해볼 거예요. 일명 뽁뽁이라고 부르겠죠? 이게 추위 때문에 유리창에 많이 이렇게 붙여놓으시잖아요. 이게 붙일 때는 좋은데 뗄 때는 곤욕이랍니다. 이 보시면 이게 다 조각조각 나잖아요. 이 뗄 때는 정말 스트레스 받거든요. 이걸 쉽게 떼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한번 쭉 보시면은 정말 압착돼서 오염이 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한번 쭉 보세요. 이 뽁뽁이는 햇빛에 계속 노출되면 압착이 되거든요. 그래서 떼기가 정말 힘들답니다. 정말 심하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준비물 많아 보여도 정말 간단하니까 정말 스마트하게 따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자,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흑칼집, 카레라죠. 카레라 쓰셔도 돼요. 이 스페어 날이에요. 자, 이 피스를 두 개 풀고 다 풀지는 마시고요. 이 스페어 칼날이 교체해 주시면 된답니다. 이건 미리 교체해 놓은 거예요. 할 때 꼭 장갑 끼시고 하시고요. 그리고 squeegee, 마지막 장수 처리할 squeegee입니다. 미니 릴라겐 제가 추천해드리는 squeegee죠. 그거 쓰셔도 돼요. 그리고 뜨거운 물 반응을 몇 분 주고 카레로 밀 거예요. 그러면 마법처럼 제거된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커피부터 뜨거운 물을 뿌려왔습니다. 부어주세요. 그리고 걸레, 수건이나 이런 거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답니다. 그냥 넣어주세요. 물기가 없으면 안 되니까 좀 흥건하게 해주세요. 흥건하게. 자, 유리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양동이에 뜨거운 물을 그냥 이렇게 쑥쑥 발라주세요. 물기가 많아야 돼요, 핵심은. 이게 뜨겁게 하면은 지가 일어나요. 그럼 쉽게 뗄 수가 있어요. 밀대 있으면 왔다 갔다 거리시면 되겠죠. 자, 물기가 없다면 다시 한번 담궈주세요. 이렇게 살살 발라주세요. 자, 보시면 벌써부터 반응이 보이죠? 이게 뜨겁게 해서 청소하는 원리랍니다. 자, 이제 뭐가 필요하겠어요? 바로 흑칼집, 칼이랍니다. 자, 흑칼집 나왔죠? 잘 보셔야 돼요. 이 흑칼집을 어떻게 쓸 거냐면 한 줄 한 줄 벗길 거예요. 내리면은 떨어지니까 올리는 게 낫답니다. 자, 이쪽부터 해볼게요. 살짝 이쪽은 그냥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위로 쭉 올려야겠죠? 그냥 쑥 올려주세요. 저는 반응을 안 주지만 한 1분에서 2분 정도 반응을 주세요. 자, 이렇게 다 올라오잖아요. 마법 같죠? 한번 보세요. 정말 깨끗하답니다. 한 줄 벗겨냈으면 다시 한번 가고, 범위를 너무 넓게 잡지 마세요. 한 이 정도 칼날이 티 나오게. 자, 쭉 올려주세요. 그냥 부드럽게.
대박이죠? 이 압착 때문에 떼기가 힘들어요. 안 떼이잖아 이게. 자, 이쪽도 가고 쭉. 자, 이쪽도 쭉. 제가 보여드리기 쉽게 여기 위에는 그냥 놔둔 거예요. 정말 대박이죠? 그냥 쑥쑥 하시면 돼요. 실리콘이 찍힐 수 있으니까 항상 이 부분 할 때는 마감을 잘 하세요. 이렇게 생각하셔서. 자, 그 다음에 위에 그냥 쭉 치시면 된답니다. 위에는 제거되고 밑에는 안 된 부분입니다. 밑에 한번 보세요, 여기. 자, 이쪽도 앉아서, 자, 제가 말했죠, 끝에서 올리라고. 자, 대고 쑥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야지 유리창 청소도 되고 완벽히 제거된답니다. 옆으로 이렇게 제거하면은 지저분하게 막 흩날리잖아요. 자, 이렇게 쉽게 단열재 뽁뽁이 제거하시고요. 그리고 마무리 때 한 번 더 물로 이렇게 해야지 안 된 부분이 보인답니다. 이렇게 슥슥 리터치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남은 거 바로 스키지 물기 마감을 할 겁니다. 그냥 걸레가 여러 장 있다면 계속 닦으시면 돼요. 한번 가고 그 다음 마지막 마른 걸레. 청소는 능률이죠. 그래서 스키지를 쓰는 거예요. 미니 스키지 쓰셔도 돼요. 자, 한번 쭉 보세요. 순식간에 제거 다 했습니다. 위로 쭉 보세요. 깨끗하죠? 이렇게 쉽게 제거하세요. 떼고 남은 잔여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원장으로 오려서 쉽게 뗄 수가 있어요. 안 흩날리잖아요. 이 방법만 아신다면 정말 쉽게 제거할 수가 있어요. 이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는 도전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